자, 이거 보시기만 하도 아시겠죠? 뭔지? 우리가 어매물망 기다리던 택배입니다. 음, 제가 얼마 전에 하나 이거 어, 주문했어요. 유튜브에서 올리신 걸 보고 주문했는데 어저께 왔는데 제가 너무 늦게 이거를 받아서 오픈을, 응? 이거를 할 수가 없었어요. 그래서 대충 얘 얼굴만 이렇게 한번 보고 그러고 갔다가 지금 올라와서 이거를 한번 언박싱이라는 걸 한번 해보려고 지금 이거를 풀려고 합니다. 아, 너무 푸는데 시간이 걸리니까 제가 끊고 그리고 시작할게요. 네, 언박싱을 한다면서 저 혼자 언박싱을 했네요. <laughs> 아, 너무 동영상이 길어질까봐. 아, 요거는 제가 일산 쪽에 있는 하원인데 거기는 이제 유튜브로 판매를 많이 하시더라고요. 근데 거기서 제가 한 작년부터 어, 올리는 거 보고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은 화분도 좀 파시고 이런 다육이도 많이 파시는 분이신데 사장님이 굉장히 명랑 쾌활하신 분인 것 같더라고요. 한 번도 가보지는 않았지만 어, 영상에 올리시는 그 목소리를 보면 굉장히 상냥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가끔씩 거기서 주문해서 이렇게 택배로 받아본답니다. 요게 음, 돌기 마디바래요. 근데 돌기 마디바, 마디바는 저도 한 두 개, 쌍두짜리랑 또 큰 얼굴 하나 뭐 이래가지고 있기는 한데 얘는 좀 크면은 이렇게 이 잎에 돌기가 이렇게 레인드랍처럼 돌기가 생긴대요. 그러면은 이게 대박이라고 그러더라고요. 가격이 어마무시한가 봐요. 근데 뭐 기르면서 이렇게 안 나올 수도 있고 또 운 좋으면은 나올 수도 있고 그렇다고 하면서 이걸 파셨는데 혹시나 하는 <laughs> 마음에 제가 한번 get했습니다. 그리고 얘는 멀로철화예요. 멀로철화. 아, 제가 멀로철화 조금 큰 거는 있어요. 근데 멀로철화는 멀로가 이쁘잖아요. 그리고 걔는 뭐 병치레도 없고 아무튼 순둥순둥 하면서 이뻐지는 애 같아요. 그래서 이거 멀로 철화도 요번에 하나 한번 사봤어요. 근데 아직 뭐 초록초록한데 한번 잘 달구어 보겠습니다. 봄 되면은 얘도 햇볕 맞으면 아주 잘 달궈질 거예요. 우리 집에 오면은 안 달궈지는 애가 없답니다. 이쁘죠? 어. 그리고 얘는, 아, 얘는 제가 주문한 애는 아닌데 서비스로 <laughs> 넣어주셨네요. 길바. 제가 레드 길바 있는데 그 레드 길바랑 같은 길바겠죠? 얘도 아주 색감이 빨개지면서 참 이쁘더라고요. 요것도 감사히 잘 키우겠습니다. 그 다음에 어이구, 얘는 버클리금. 상당히 머릿수도 많고 가격이 한 만 팔천 원 했었나? 그 정도였던 것 같아요. 네, 어, 제가 머리 하나짜리 버클리금은 있어요. 근데 화분도 조그만 데다 심어놔서 그런지 걔가 그렇게 막 이렇게 자라지를 못하더라고요. 근데 이게 군생으로 해서 좀 가격도 적당한 것 같고, 얘가 또 뭐 이렇게 금 쪽에 또 이렇게 분홍분홍으로 물이 들면은 참 이쁘더라고요. 지금도 약간 이제 분홍 라인으로 조금 들어오긴 했지만은 얘도 좀 달궈 가지고 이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. 그리고 얘는 로블레드. 아주 얘가 달궈 놓으니까 참 이쁘더라고요. 빨개져 가지고 제가 빨간색을 좋아하나 봐요. 얼굴도 여러 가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두 정도 되고 조금 묵은 애 같기는 한데 이게 계절이 이래서 그런지 물이 많이는 안 들어와 줬는데요. 근데 얘도 아주 물이 들으니까는 빨갛게 물이 들으니까 진짜 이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얘도 살려고 마음에 담았던 애랍니다. 그래서 또 하나 주문했어요. 자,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다섯 개만 어, 구입했는데, 제가 평상시에 갖고 싶어 하던 요 버클리금 군생, 그 다음에 노블레드, 그 다음에 이렇게 멀로철화, 이렇게는 제가 어, 구매를 하고 싶어 했던 리스트 중에 하나였고요. 그 다음에 이거 돌기마리아는 음, 혹시나 하는 마음에, 돌기가 생길라나 하는 <laughs> 마음에 제가 한번 사봤습니다. 그리고 길바, 얘도 참 이뻤는데. 자, 오늘 요렇게 어, 언박싱을 해봤고요. 아, 조금 있다가 분갈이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